예, 안녕하세요. 예, 저는 그 미리소프트 개발 책임자 서동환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시군구청에 제출을 해야 되는 상하반기 제출하는 것들 있죠. 그 직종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하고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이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그 둘 중에 그 나이대별로 그 구인구직 취업 현황을 나타내는 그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현재 보고 계시는 화면이 메인 화면이고요. 이 메인 화면에서 들어가는 방법은 보시면 여기 이제 메뉴가 이렇게 쭉 있죠. 거기에서 홈이 있고 기준정보, 파출, 금전, 여기 레포트 있습니다. 이걸 클릭을 하십니다. 거기에서 레포트 출력이라고 있죠. 요거를 클릭을 하십니다. 이미 이제 그 저희들이 파견 현장을 그 잠깐 제가 나가보면 요 뒤에 화면에서 그 날짜별로 어느 현장에 누가 얼마에 나갔고 수수료를 뗀 금액, 이게 다 입력을 좀 하셨죠, 그죠? 그리고 저희들이 일일 정산을 매일 이제 하죠, 그죠? 작업이 끝나면 그날 이제 퇴근하시기 전에 일일 정산을 해줍니다. 일일 정산을 하게 되면은 실제로 이제 그 파견된 인력과, 그죠? 이제 실제로 분석된 인력을 여기에서 이제 자동 매치를 하게 되면 자동으로 분석이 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요거는 실제로 파견된 인력들이고 요거는 분석된 인력들이라고 했죠, 그죠? 요거에 대해서 내용은 이제 동영상에서 일일 정산에 대한 그 동영상을 올려놓은 게 있습니다. 이제 그 부분을 참고를 하시면 되죠, 그죠? 자, 이제 이런 부분들이 끝나면 그 레포트 출력을 할 때 시군구청에서 이제 뭐 그 상하반기에 그 제출을 해야 되는 레포트를 갖다가 뭐 제출해라 라고 하면 여기서는 이제 버튼 한 번만 누르면 그냥 자동으로 나가죠, 그죠? 그렇게 레포트 출력이라는 화면을 띄우게 되면 이렇게 뜹니다. 이제 두 가지로 나누어지는데 하나는 외부 시군구청에 제출해야 되는 자료, 그죠? 상하반기에 제출해야 되는 자료, 분기별로 제출해야 되는 자료, 또 구인구직표, 일용 근로자 회양명부, 또 이제 그 수입 지출에 대한 내용들, 또 내부적으로 쓰는 그 레포트들이 따로 있죠, 그죠? 파출에 관련된 것들, 입출금, 기간별, 출력일지, 그러니까 출금 파견 상황에 이런 것들은 나중에 저희들이 레포트에 대한 설명을 따로 드릴 겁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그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입니다. 그건 어디서 뽑느냐? 처음에 이제 레포트를 들어오게 되면은 이렇게 두 개로 나눠져 있죠, 그죠? 외부로 나가는 레포트는 다 여기 묶여 있습니다. 그래서 요거 플러스 표시를 클릭을 하시면 이렇게 나누어지죠, 그죠? 그 중에서 얘는 상하반기에 제출해야 되는 레포트죠, 그죠? 자, 여기 보면 이제 연령별, 직종별 이렇게 뜹니다, 그죠? 이렇게, 그죠? 네. 그래서 지금 저희들이 뽑을 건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이죠, 그죠? 예. 그래서 저희가 뽑을 게 상반기를 뽑을 거냐, 하반기를 뽑을 거냐를 이제 선택하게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보시면 여기 여러 가지 필터 조건들이 있는데 요걸 다른 걸 한번 제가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 그 연필 표시가 따로따로 나타나죠. 그죠? 그러니까 요 연필 표시가 나타나는 것들은 이 기간 시작일과 종료일을 조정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가 되고, 회사명, 현장명을 따로 우리가 조정을 할 수 있다는 얘기가 되는 거고, 연령별은 다른 거 필요 없고 상반기 걸 뽑을 거냐 하반기 걸 뽑을 거냐, 여기서 이제 연필 표시가 선택을 하시고 여기서 출력 버튼을 클릭을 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출력 버튼을 클릭을 하면 화면에 보이시는 것처럼 이렇게 자동으로 나와버리죠. 그죠? 그래서 이걸 갖다 이제 출력을 해서 보여드리든지, 아니면 뭐 다른 맥보드 포맷으로 저장을 해 놓으시면 되는 거죠. 그죠? 뭐 PDF로 내가 저장을 해 놓겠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PDF. 클릭을 하고, 여기 나오죠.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인데 여기 날짜가 바로 자동으로 따라 붙죠. 그죠? 그래서 저장을 클릭을 하시면 자동으로 이제 이쪽으로 이제 그 파일이 자동 저장이 되죠. 자, 그죠? 자, 그리고 이걸 한번 잠깐 띄워볼까요? 지금 그 저희들이 만드는 그 PDF 파일을 만들면 이렇게 바로 생성이 됩니다. 그죠? 예. 자, 두 번째. 이건 이제 RTF라는 거 있죠. 워드 파일. 워드 파일로 내 저장을 해놓겠다. 이제 이런 파일 형태로 저장을 해놓게 되면 이메일로 첨부를 해서 보내시든지, 아니면 그걸 이제 이 파일을 열어가지고 뭐 수정을 할 사항들이 생기면 바로 수정을 하시면 되죠. 여기서. 그죠? 예, 워드 파일로. 그죠? 예. 여러 형태 파일로 이제 저희들 지원을 한다고 이제 말씀드렸잖아요. 그죠? 자, 그리고 이제 엑셀. 근데 보통 이제 수정을 하시려고 하면은 보통 엑셀 파일로 받아가지고 수정을 많이 하시죠. 그죠? 그럼 엑셀 파일로 하면은 바로 이 상태가 엑셀 파일로 실시간으로 바로 convert가 됩니다. 그럼 convert가 됨과 동시에 화면상에 이렇게 열리죠. 그죠? 예, 데이터도 그대로 이렇게 들어오죠. 그죠? 여기에서 이제 수정하실 내용들이 있으면은 수정을 하시면 되는 거죠. 여기서. 예, 이건 엑셀 파일이죠. 그죠? 이렇게 원하시는 파일 형태로 여기에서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리고 이제 HTML 파일이라는 건 제가 뭐라고 말씀드렸냐면은 그 워드나 엑셀, 뭐 아크로벳 리더, PDF로 읽을 수 있는 그런 그 프로그램들이 안 깔려 있는 데에는 그 HTML로 해가지고 저 파일만 넘겨주시면 인터넷 익스플로러 다 깔려 있으니까, 그죠? 이런 파일 형태로 바로 넘어간다는 얘기죠. 그죠? 예. 이렇게 해서 실제로 이제 우리가 이제 구인구직 그 연령별이라는 건 이제 나이대별로 이게 나타내지는 겁니다. 그죠? 55세에서 60세까지는 구인이 몇 명, 구직이 몇 명 이렇게 나타나는 거고. 요거는 이제 저희들이 그 인력 등록을 할 때 주민번호를 넣지 않습니까? 예, 그러면 그 주민번호 자동 계산이 되기 때문에 버튼 하나만 누르면 여기에서 자동으로 출력이 되는 거죠.
예. 자, 이게 바로 그 연령별 구인 구직 취업 현황을 출력하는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드렸고요. 뭐 참고로 또 한번 말씀을 드리면, 요 출력을 하신 다음에 지금 저희들이 이제 출력해 놓은 자료가 있으니까 이거를 바로 메일로 보내겠다. 내가 어디 뭐 그 담당자한테 메일 보낸다 그러면, 예, 그리고 여기서 받을 사람 주소를, 예, 선택을 하시면 되는 거죠. 그죠? 아니면 직접 써도 되고요. 여기다가, 그죠? 이렇게. 예, 그리고 이제 여기서 뭐 제목을 쓰시고 여기서 첨부를 해주시면 되는 거죠. 그죠? 여기에서 연령별 구인구직 취업 현황, 뭐 이건 HTML 파일이고 끝에 세 자리가 엑셀 파일은 엑셀 파일. 그래서 OK를 누르시면 이렇게 해서, 예, 받는 사람들이 이제 그 주소를 이제 그 주제를 써주시면 되죠. 그죠? 예, 연령별 어서 보내는 거다, 미리배서 보내는 거다 해서, 예, send를 하면, 예, 바로 가죠. 그죠? 예, 그쪽에 이제 그 지정된 그쪽으로 이제 메시지가 이쪽에서 바로 간다고 그랬죠. 요거 이제 보내는 것도 저희들이 이제 그 이메일을 보내기 위한 그 동영상이 좀 올라가 있습니다. 그 부분을 참고로 하시면 되게 쉽게 사용할 수가 있죠. 그죠? 자, 이렇게 간단하게, 예, 버튼 하나만 눌러 주시면 여기서, 예, 레포트를 선택을 하시고 출력 버튼을 클릭을 해주시면 바로 원하는 레포트가, 예, 출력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